자, 파이썬 진짜 오래간만에 합니다. 파이썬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밀봉이 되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잘 지내고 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건강하셔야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파이썬은 일단 여러분들 파이썬은 입구가 넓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입구가 넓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 동영상을 보고 배우신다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고맙습니다.
부족합니다.
입구가 넓어가지고 사실 뭐 이런데 뭐 토스가 좋지는 않지만 또 넓은 대로 하는 거죠. 아씨, 잘못 줬다. 반칸 왼쪽으로 줬어야 되는데. 어? 아, 자, 요거 이제 캐논을 그래도 두 개는 비어야죠. 세 개 짓자. 세 개. 링이 좀 발업돼가지고 올 것 같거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올 것 같은데. 땡까기 하겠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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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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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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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오오오. 잠깐만, 잠깐만, 씨. 오, 뭐야.
아, 3개나 들어왔어? 나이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 씨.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이샤투. 전투가 널 부른다. 전투가 널 부른다.
자, 이제 내 차례인가?
지하우스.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널 부른다. 가오거라.
<laughs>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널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 씨. 와, 씨.
가업을 위하여.
안 잡히네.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지하우스.
한 타이밍 빨리 나가야 되겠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이거 뭐야, 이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
아, 이런 걸 하고 있어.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이샤투.
저그들이 왜 이래, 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전투 준비 완료.
왜 이러는 거야, 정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죽기 딱 좋은
전투가 널 부른다.
전투 준비 완료.
올인 유저들이 생각보다 많구먼.
도움이 필요한가?
지하우스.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뭐 없기는 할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요거 만났던 거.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어씨, 뭐야.
카사르네 템플라르. 카사르네 템플라르. 도움이 필요한가?
여기 뭐 드론 왜 이렇게 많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뭔가 그리들이라.
도움이 필요한가? 좋았어.
드론만 썰자.
아이어를 위한 그리들이라.
아, 왜 이래.
좋다.
준비가 끝났다.
기다렸노라.
도움이 필요한가?
연구 완료. 뭔가 제라시구리다.
도움이 필요한가?
야, 이거 뭐야?
네라시굴리오. 좋다.
야, 지금 좀 심한데?
전투 준비 완료.
기다렸노라.
부름에 의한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어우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제라시구리다.
도움이 필요한가?
뭔가
도움이 필요한가?
말도 안 되게 멀티를 먹어버렸네?
업그레이드 완료. 뭔가
전투 준비 완료.
저 밀어야겠다, 그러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와, 저 너무 심해. 말이 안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라하, 같은 생각이 기타. 전투 준비 완료.
이렇게 먹고 있어.
길이 정의.
다 째놨어, 아주 그냥.
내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완료.
같은 생각. 그리 되리라. 부름에 길이 정의된다. 구름에
준비가 끝났다.
원하는
여기는 주면은 제가 못 이겨요.
제라. 내 생각은 구름에 응하라. 구름에 응하라. 구름에 응하라. 내 생각은 내 생각은
야, 이거 좀 더 같이, 씨.
제라.
싸게 먹어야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너무 많이 먹었어, 진짜.
전투 준비 완료.
어? 이거 또 여기서 새끼 마냥 먹으려고. 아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뭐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질 때가 있어, 그래도. 많아, 질 때.
카살레 템플라.
성큰 엄청 많이 박아놨을 거야. 나는 안 들어가면 되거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럴 줄 알았어. 이 친구 좀 하네. 잘하는 친구네, 이 친구. 아, 나 저글링 꼬라박고, 씨. 어떻게 저렇게 먹은 거 보고 깜짝 놀랐어. 만만하게 보일 친구가 아니네.
컴을 먹을 거야, 아마.
명령.
어? 뭐야, 무탈 있어?
이샤2.
내 생각은 그리 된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오, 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탈 먹었네.
업그레이드 완료.
아빠빵 가야 되겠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씨. 하하, 씨. 취소됐어. 아, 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왜 이렇게 공을 안 던져?
카사르 템플라.
아이씨. 아, 참 열받게 하네. 아, 되겠네, 이거.
제라. 그리 된다. 내 생각은
어이없네.
연구 완료.
800원 날렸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 800원.
이샤2.
뭐야, 이거.
길이 정하다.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 어디서 자꾸 동해 번쩍 서해 번쩍이야, 이 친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공격이 어디서 나오는 거야?
부름에 응하라. 부름에 응하라.
오씨, 돈이 없어. 빨리, 빨리, 빨리. 막, 나도 말라, 이거, 씨. 좀 말랐다, 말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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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이거 터지면 안 돼. 어이, 쥐새끼 이거.
명령 입력
드래곤 점사하는 거야?
내 생각은
<laughs> 일로 와. 아이씨. 아, 깡총깡총 잘 뛰어다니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깡총깡총 잘 뛰어다녀. 또, 씨. 역시 먹었어. 역시 먹었어. 여기도 먹었어?
카살베 템플라
잠깐만요. 여기는 자동 밀봉 됐어. <laughs>
구름에 응하다.
여기는 자동 밀봉이거든. 여기만 밀봉하자. <laughs> 야, 거기는 어차피 여기가 내가 본진이고.
카살베 템플라 내 생각은 구름에 응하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카살베 템플라 구름에 응하다.
아,
같은 생각.
어?
길이 정해. 원하는 바를
야, 이거는 좀 아쉽다잉.
같은 생각. 구름에 응하다.
아,
제라 구름에 응하다. 내 생각은 카살베 템플라 제라 제라 구름에
이거 밀면 안 되는데.
구름에 응하다. 구름에 응하다. 내 생각은 그대 생각은 제라 구름에 응하다. 제라 내 생각은
나 다음, 아, 씨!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 나도 먹는 데가 많이 없어가지고 밀리면 안 되는 건데. 아, 씨. 아, 크네, 이거. 한번 오기만 해봐, 한 번 더, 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너 또 오기만 해봐, 아무튼. 가만 안 둔다. 아, 나 이거 돈이 조금.
내 생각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임마!
부름에 응한 원하는 바를 말.
일로와!
내 생각은 그리고 길이 정해져.
일로와, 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올 수가 없어, 이제는. 아, 이 쥐새끼가 진짜. 어디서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카살레 템플라.
<laughs> 정신병이 있어요. 아, 뭐, 정신병이야.
내 생각은
<laughs> 정신병이네. 아, 정신병이 아니라 이게 밀봉이에요. <laughs>
원하는
정신병 있어요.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여기 양쪽 먹어가지고 조금 살만했을 건데. <laughs> 자원 좀 넉넉했을 거야. 떨어졌네.
원하는 바를 말.
<laughs> Defiler까지. 야, 여기 어차피 자동 밀봉. 여기는 뭐 자동 밀봉이야, 여러분. 알아서 밀봉이 됐고. 와, 섬을 밀봉을 때려버리네. 정신병 있어요는 진짜 찐으로 나온 말 같은데. <laughs> 욕하는 것보다 더 웃기네.